안녕하세요. 좋은 귀한 아침입니다. 오늘 묵상의 말씀은 시편 백일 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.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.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는 어느 때까지나 내게 임하시나이까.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 행하리이다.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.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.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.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. 아멘. 예, 본편은 다윗의 시라고, 다윗이 왕권을 통치할 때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스라엘의 이 왕권의 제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달라고 구할 때 이미 사무엘에게 그렇게 왕의 제도를 주시면서 왕을 세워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이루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하신 뜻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대로 된 왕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 뜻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통치하겠다, 나라를 다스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왕, 왕의 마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. 백성들을 통치할 때 자기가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 마음속에 임재하셔서 다스리는 그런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도문이죠. 일 절에 보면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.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겠습니다. 주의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겠습니다. 라고 하는 것입니다. 통치의 그 삶의 모든 역사 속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역이다. 노래, 찬양을 갖다 우리는 노래하는 것으로만 인식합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. 모든 삶의 사역에 그런 일을 하시겠다라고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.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다. 이 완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그 삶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으로 내가 내 집안에서 내 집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집도 의미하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주신 그 이 말씀입니다. 삼 절에 보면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한다. 자신을 배교하는 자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신의 그 다윗의 통치의 역사 가운데 보면 시므이라든지 요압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사실 그 같이 있으면서 배교를 한 것이죠. 그, 에, 그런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다윗은 마지막 임종 시간에 솔로몬에게 부탁을 합니다. 요압과 시므이 이런 자들을 그대로 두지 말라라고 하는 것. 이 말씀을 보면 그런 그를 배교했던 그런 사람들을 용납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또 사 절에 보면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로다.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다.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는 사악한 마음이 없었는 것이죠. 우리의 마음속에, 마음속에 심령이 가난해야 될 것입니다. 온유해야 될 것입니다. 그럴 때 그 악들이 떠난다라고 하는 것이죠. 에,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하는. 왜냐하면 악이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. 오 절에 보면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. 그래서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게 될 것이다. 바로 통치하는 사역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이 됐기 때문에 그런 사람, 그런 삶으로 통치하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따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. 실제로 보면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할 것이다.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겨지겠다라고 하는 통치의 근본, 에, 근본이 바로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그런 악을 멀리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다윗의, 다윗의 통치 사십 년을 보면 물론 온전한 통치도, 예, 물론 이제 잘 그릇된 통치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이 사십 년의 통치 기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이 통치의 사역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상의 모든 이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가 그 어떤 그 권력적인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의 이 삶 속에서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할 수 있는 것, 악인들을 미워할 수 있는 것, 그것은 하나님이 내주할 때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겠죠. 다윗은 바로 그렇기 때문에 좋은 그런 그 왕이었고, 하나님께서도 구약 시대에 여러 왕들이 있었지만은 그를 인정하는 왕이, 왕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안녕히 계십시오.